청년의 때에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로운 행동이 어떤 것인지 배워야 한다. 청년의 시기에 그의 마음은 대체로 순수하며 의협심이 강하고 불의한 일을 보면은 참지 못한다. 태산도 들었다 놓을 정도로 용기 또한 가상하다. 그래서 청년들이 국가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마다 초계와 같이 자기 목숨을 던질 수 있었던 것이다. 일제강점기에 젊은 독립투사들이 그랬고 육이오 동란 때 우리 국군의 젊은이들이 그랬으며 낙동강 방어선 전투에 참전한 학도의용군이 그랬던 것이다. 젊음의 피는 생사를 초월하는 파워를 가지고 있다. 이것이 지난날 자랑스러운 청년들의 정의였다. 이와 같은 정의로운 행동은 사전적 의미로 이성적 존재인 인간이 언제 어디서나 추구하고자 하는 바르고 곧은 것을 정의라고 말하는 것과도 일맥상통하고 있다. 다시 말해 시대를 바로 보는 분별력을 갖추고 그 시대 상황에 최적에 옳은 행동을 견지하는 것이 정의인 것이다. 그러나 사실상 정의의 개념은 다양하여 학자들마다 달라서 정의를 정의하기에 어렵다. 그래서인가 정의론의 세계적 석학 하버드대학교 마이클 샌델 교수는 그의 저서 정의란 무엇인가에서 저자는 정의에 대한 확고한 답을 내리고 있지는 않다. 단지 그는 책에서 구제금융, 모병제, 대리출산과 같은 현실 문제를 비롯하여 경로를 이탈한 전차 및 고통에 대한 대가 등을 실험 주제로 삼아 위대한 사상가들은 정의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비판적으로 살펴보면서 독자로 하여금 그들 자신이 무엇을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찾아가도록 해주고 있었다. 이천십 년 이후 이 책과 관련하여 아이러니한 일이 생겨났다. 미국에서는 불과 십만 부 정도 팔렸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백만 부나 팔리는 기현상이 발생한 것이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의 평은 이러했다. 미국민은 삼십팔 퍼센트가 미국 사회가 불공평하다고 보는 반면에 한국민은 미국인의 두 배인 칠십사 퍼센트가 한국 사회가 불공평하다고 답변한 점을 들어 한국민의 정서엔 공정성에 대한 욕구가 무척이나 크다 보니 이를 곧 정의의 시선으로 바라본 데서 기인한 것이 아닌가 하는 중론이었다. 진정으로 정의를 추구하는 민족으로 그 뿌리가 견고하다면 다행스러운 일이겠지만 어찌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다.
아무튼 정의를 미덕으로 여기는 청년들이여, 오늘날의 국가와 사회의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어둠과 혼돈의 시대일수록 청년들이 깨어 있어야 나라가 산다.